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이 맑겠습니다. 새파란 가을 하늘이 펼쳐지겠는데요. 다만 아침인 지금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껴 있습니다. 특히 충청 내륙과 남부지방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낀 곳이 많은데요. 출근길 감속하셔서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아침인 지금 서울 5도, 춘천 영하 1도, 대구는 4도로 어제 아침보다 1에서 3도가량이 낮고요. 낮 기온은 서울 14도, 춘천 13도, 대구는 16도로 어제보다 3, 4도가량이 낮겠습니다. 그리고 일교차는 여전히 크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기온입니다. 중부지방 서울, 청주 5도, 수원, 세종 2도, 춘천은 영하 1도로 아침을 시작해서요. 한낮에는 서울, 대전 14도, 춘천 13도로 어제보다는 기온이 낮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7도, 부산 11도, 제주는 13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 낮 기온은 전주 14도, 대구 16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아침 기온은 7도 내외, 낮 기온은 15도 내외입니다. 전해상 맑은 가운데 동해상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일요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도에 비가 오겠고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충남과 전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